계세요.
네, 여러분. 제가 시바죠? 그러면 무슨 판인지 알겠죠? 예능이에요. 자, 신나게 달려봅시다. 천에 어디 갈 거야?
천에 가운데?
그쪽으로 가.
좋았어. 중앙 립을 먹기 위해서 BOE를 쓰겠어.
네?
데마시아!
<laughs> 네.
리아즈 느꼈다.
나 방 갈래. 나 방 갈 거야. 말리지 마.
안 가?
그래?
안 말려? 어차피 예능이잖아.
간다.
냉.
그럼 내가 공원 갈까요?
야, 방캐들이 공가고 공캐들이 방가.
그래.
어, 그거 좋다.
아니, 이모 안 돼. 나 벌써 노쇼치란 말이야.
그거 좋은데.
<clears throat> 나 벌써 방 가려고 1모만 샀어.
응?
어? 안 죽었어?
알았어.
배투수엄.
아, 잠깐만. 나 카인 1번, 두 번에 카인
어, 잡았다.
아이야.
또 미치.
아이야. 우아이야. 후아.
이글이 방을 탄 것 같아.
예. 난 운지했지라. 히히. 저격
아, 가면.
아, 미친.
들었어. 저격. 핵도 쐈네.
저격
분열창 임팩트 먹자마자 죽었어. 카인한테 저격 맞고.
히히. 헤헤. 호호.
<laughs>
히히. 헤헤. 호호.
루이스 밸런스.
오케이.
한 놈이 어디 갔지?
데마시아!
안 맞음.
뭔가 맞긴 맞았는데 저거만 맞음. 님만 맞음.
아이고, 죽었다.
내가 구해줄게요.
뭔,
내가 구해줄게.
왕! 아파!
내가 구해줄게.
데마시아! 아, 이거 잠깐만.
야, 내가 구해줄게.
잘 가요.
안 돼.
루이스 방? 아, 근데 공벨인 것 같다. 아, 방벨?
저격 들었다.
밸런스야, 지금.
아, 이런.
잠깐.
루이스 방벨.
우리 쪽에 있어, 형.
내 오른쪽?
우리 쪽에.
아이고,
아니, 잠깐만.
호타루 슬프다.
일로 와봐.
호타루 잘 죽어.
둔갑이 안 돼. <laughs> 둔갑하는데.
등갑이 안 나갔어.
변신하고 있었어요, 그때.
아니, 뭐야? 왜 힐을 쟤한테 주는 거야?
힝. 힝.
어, 왜 이렇게 사네?
힝. 힝.
데마시아! 아, 잠깐만.
예! 뭐야, 왜 안 죽어? 뭐야?
말했잖아. 아직 안 됨.
그래?
어? 근데 죽겠다, 웨슬리. 어, 왜?
잡음?
잡아!
잡았어! 잡았어! 헤헤. 헤헤. 헤헤.
데마시아! 아, 잠깐만. 야, 막타를, 야, 잠깐만.
헤헤, 내꺼.
막타를, 야.
올라갈라 그런 건데.
오호, 이런.
아니, 잠깐만.
얼었다.
아,
야, 여기 다 있잖아.
거기 세 명 다, 세상.
수업! 난 이거를 힐용으로 쓰겠어. 훗! 난 살았어.
딜도 안 되는데.
나는 살았어.
안에 있는데 다 딸핀데. 길이 안 나온다.
그러게. 어? 뭐야, 잡았다.
아, 호타루한테도 X5 껴놓을까?
마음대로.
그거 L5 좋던데.
아, 시작했다.
L5 이미 레벨 껴놨어.
에이, 못 잡았다.
꿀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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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립이다.
아, 데마시아를 날리고 싶어.
행. 내가 죽을 줄 알고?
데마시아.
죽진 않을 거야. 행. 나 피 채워야지.
됐다.
내가 그냥 막 너무 돌아다녀서 돈을 못 번다. 아, 배 아파. 호타루 뭐함? <laughs> 호타루 뭐함?
님마가.
아, 진짜. 아.
드렉슬러 기다려.
카인 잡음.
드렉슬러.
오. 난 테러 해야지.
자, 뒤를 칩시다. 뒤를. 뒤통수를. 뒤통수. 뒤통수, 뒤통수.
강냉이를 치세요.
두 명, 두 명, 두 명.
오케이, 오케이.
데마시아! 아, 그래?
예.
어, 예?
초진공업기? 거기다가 내가 배트숨을 써줄래.
데마시아! 그래?
어, 나 죽겠다.
나이스.
와, 나 업혀가야지 그냥. 왜 이렇게 잘해?
우후.
방금 나 분명 증폭을 린한테 쓴 거였거든?
어.
그게 더 들어가서 웨슬리 맞았어.
웨슬리 일로와.
웨슬리 죽었잖아.
씨발, 조심.
저거 하인이야.
어! 아, 뭐야.
씨발, 조심.
피가 죽겠다.
아, 이건 안 돼.
어, 아파. 아파.
데마시아! 아이, 잠깐만. 이게
살렸다.
Nice.
이다.
Thank you. 뒤로 들어가서 궁 써드릴게.
맞다. 일어났겠어.
얼어버려?
아싸, 난 살았다.
데마시아! 아이, 잠깐만. 카인 안 짧아.
아, 핵이다, 핵.
튀어야지.
오케이, 칩시다.
헤헤.
좋아, 좋아, 좋아.
헤헤. 저격 들었지만 나는 이미 튀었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역시 배트스웜은 힐용이지. <laughs> 아우.
카인이 출구 잡고 있어.
어?
그래?
린까지.
린도 있어.
아이.
반피도 아니야. 반피보다 더 많아.
어, 뭐야? 죽었다 나. 쳇.
아이고.
아, 아, 아. 이런.
레이더를 켰어야 되는데.
아, 린 엄청 빠르네.
그럼 우리 공 누구야? 있긴 있어?
나 공이다.
우리 공 없지?
나.
아, 그래?
나.
나요, 니마.
근데 왜 이렇게 잘 버텨? 루이스? 아, 막스 왜 이렇게 잘 버텨? 루이스한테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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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루이스 밸런스 보니까.
링킬?
죽겠다, 근데.
오! 뭐야? 왜 나만 혼자 응아 싸고 있어?
뒤에 루이스. 그냥 trooper 잡을까?
여기, 여기, 거기, 거기.
급하 가자.
그래? 잠깐만.
골로, 골로, 골로. 아이고, 거기 지뢰, 지뢰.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어?
나이스!
뺏겼어, 미치.
잠깐만. 궁? 죽었구나. 이거 방이네?
아, 씨. 반명하도 시간이 짧다. 도망가요, 시바. 도망가요, 시바.
헤헤. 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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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지.
도망가요, 시바. 빠샤.
우와. 님 뭐임?
아, 안 죽네.
인간임? 왜 이렇게 잘함? 우리 막 상체?
데마시아!
나이스!
대맛이야! <laughs>
나이스!
잡았다.
아, 대박.
도현아,
야, 우리 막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잘하냐? 사람들이.
방금 린을 성체로 끌어들였어.
해.
핵이다, 핵.
뭐야? 어디다 쏜 거야, 이제?
뻘핵, 뻘핵.
나는 계속 방을 타야겠어.
데마시아!
슈!
엽! 데마시아! 잠깐만.
뭐 찍을까?
호자가 너무 세다.
배추섬 찍을까? 아니야, 이속을 찍겠어. 어? 천이 죽었네?
난 방을 가겠어요.
그래서 너 튀었네.
난 혼자 립을 다 먹겠어. 야.
안 돼.
깍깍깍깍깍.
이모 그 뒤에 거 다 먹어.
깔깔깔깔.
우와, 나 1모인데 4킬이나 했어.
와우.
오. 난 노장 노무니까.
노장 노무 각방.
응.
3장이모 각방을 갔어야지, 씨바는.
괜찮아.
응?
나는 새로운 유니크를 써보고 싶었을 뿐이야.
아, 우지! 저 망할 우지!
카인케. <laughs> 멍청하면서?
와! 데마시아! 나 이제 궁 다 돼가는데.
데마시아!
<laughs> 자.
얼음아, 이거 힐용이잖아.
냉?
힐용이잖아.
네, 힐용인데 혹시 모르니까 안에 들어올 것 같으니까 쓴 거예요.
피 많이 찼다. 피 많이 찼다.
아이, 그게, 플레이어로 쓴 거야.
<laughs> 네.
킬이 아니야.
맞아, 힐용으로 쓴 거예요.
우리 팀,
쟤네 빠른데? 쟤네 리스폰 너무 빠른데?
우리 팀이 위험해. 우리 팀 마저도 달지 않게 해주겠어. 힐! 이걸 용도로 쓴 거야.
야, 이번에 호타루 공성 하향돼서
네, 맞아요.
알아.
힘들다.
왜? 가서, 이장 날려줄까?
네.
호타루 사나?
자, 갑시다.
호타루를 구합시다.
뭐야, 카인 죽었어. 왜 죽었지?
응? 뭐시?
도키라서.
어?
후! 후! 어?
젠장.
얼어버려! 난 안 맞아.
안 돼, 얼어버려.
어라?
아, 나.
어라?
어?
아, 휴톤한테 기상창 주고 싶다.
으아, 아프다.
휴톤한테 나의 기상창을 주고 싶다.
아프다.
어? 잠깐만, 막스.
아, 나 죽겠다, 이거. I'm sorry.
잘가. 힐이 없어. 못 줄 것 같아.
나이비드 죽겠다.
미안.
나이비드 죽겠다.
힐이 없어서 못 줄 것 같아.
나이비 죽겠다.
맞다. 혼물 그거 조준력 상향됐잖아.
어?
응.
어.
근데 저기서 혼불을 쏴댈 그럴 게 안 될 것 같아서.
아, 맞다.
근데 차라리, 아, 애들 피에 따라 다르긴 한데, 애들 피가 얼마 없으면 날리는 게 낫고, 아니면은 조금이라도 더 버티는 게 나아.
그리고
아니면, 웬만하면.
근데 쟤네 위치가 아까 애매해서 지금 못 들어오는 것 같아.
그 혼불 유도력 상향이 이글 하향하고 똑같다.
음.
이제 뱀그림자 궁 못 쓴다.
뱅그림자 왜?
뱀그림자 궁 못 쓴다고.
아, 당연하지.
혼불들은 불쟁이다.
근데
그냥 나 같은 놈들은,
이미 전부터 못 썼어, 그거는.
아니 근데 되면은 100%
원래 못 썼어.
나 같은 놈들은 그거를 그냥 사연도 필요 없어. 그냥 굶으면 돼.
어, 뭐야.
<laughs> 아, 뭐하러 땡겨.
힐이 필요해?
포타로 물렸다.
레이드
어, 나 킬이 없어서 지금 위로 못 올라가는데.
포타로.
이런.
아, 잠깐만.
나서 난 나가겠어.
힐! 힐이지롱. 내 힐은 장난 아니게 많이 힐을 주지.
아, 아프다.
린 반피?
어이쿠, 아파. 우와, 잘 들어갔다.
나이스.
천에 핵조심.
아, 진짜 지뢰.
뭐야.
우와.
Nice, nice, nice.
총 데미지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공이니까.
공이야?
아, 진짜 지뢰.
어? 뭐야?
어, 아, 영동.
미치겠다.
영동 모임?
뭐야, 쟤?
뭐야, 영동 왔어.
잘 죽어.
우리 호자를 딸까, 트루퍼를 딸까? 못 딸 것 같다, 호자.
아, 호자 딸 수 있으면 호자를.
린 때문에.
나이스.
카인도 있어서,
어.
아니, 알고 보니까,
아, 왜 이렇게 공성이 많아, 이
카인님 부활이요.
카인 있어, 카인 있어, 카인.
사람들.
부활, 부활.
저걸 끌고 가는 게 나, 그거 아니면은, 그거 둔갑으로 저거 변신해갖고 그 앞에 막아봐. 아니면,
어,
내가 할게.
응?
아파, 아파, 아파. 저격! 어.
어, 맞아. 천혜야.
공책 없었다, 미안.
아니야, 괜찮아.
천혜야, 그거 있잖아.
트루퍼 원빵.
Trooper 둔갑 상태에서 빙빙 도는 거 어떻게 쓰냐?
F.
응?
F 아니야?
바로 하자마자 오른쪽 클릭.
하자마자 오른쪽 클릭.
아, 하자마자 오른쪽이야?
응.
네. 나중에 못 쓸걸요?
왜 스피릿 딸피?
아, 안 돼. 내 분신이 없어.
저 뭐야?
이기다리.
아까 루이스인가? 아, 루이스구나. 어, 뭐야. 맵보다 못 잡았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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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자.
내가 희대의 개새끼를 보여주겠어.
힐?
씨발.
힐이면 나지.
응? 아니, 희대의 개새끼를 보여준다니까 무슨.
힐.
<laughs> 아니, 왜 그래.
네. 귀가 지금.
때마시, 아, 잠깐만.
뭐해?
쟤 여기 없었잖아. 아이.
저격들음.
나 비연폭으로 여기 계단 올라가기.
어떻게 올라가?
나랑 안 밟고 비연폭으로 올라가기.
그런 게 가능했어?
아이고, 야, 아파라.
B로 가야지.
100. 아, 뭐, 딴 데서 나가.
아,
어씨, 웨슬리 개피.
야, 이거 빨리 들어서.
아, 소신공.
아, 미치겠네.
씨발, 왜 거기서 놀고 있어?
아니, 얘네 묶고 있어요, 지금. 총제비, 쌍총제비. 죽었다.
야, 근데 방 단단하다.
횡, 호윙, 후계갱,
죽어라.
후계갱, 살았지롱.
어, 안 죽네?
나 지금 P 84야.
린을 따긴 땄는데.
나 지금 <laughs> 들어가면은 총 한 대 맞고 죽겠다.
아.
들어가야지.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나이스. 근데 뭐야, 다 살잖아.
때마시야! 저 이거 개핀데?
아싸, 있었다.
뭐야, 이걸.
죽어라. 루이스 개피! 루이스 개피!
야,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줄까?
뭐?
때마시야,
리나하고 카인이 레벨이 20대다.
응. 응. 어? 어?
<laughs>
잡았다.
어? 왜?
어? 그러네?
왜?
몰라.
놀랍군.
나 아까 전에 그냥 들어가서 쏘자 딸걸.
그러게. 몰랐네.
어? 레디오트 돌리는 애다.
오이.
좀만 기다려, 나 힐 다 차가.
전지다.
들어가야 되나?
그러게. 그냥 앞에서 깔짝깔짝 거리다가 몇 명 끊으면 들어가자.
이거나 부셔야겠다.
나 힐 다 돼가.
안녕, 리나.
때마시야! <laughs> 님 반피?
나 힐 찼어.
시바네마이 힘 좀.
좀 이따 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없는데? 100.
핵 썼다.
핵이다, 핵. 핵, 핵.
피함. 전지 다 죽었어, 어떡해.
소신공이다, 소신공.
어디다가 힐 써줘야 되지?
루이스 온다, 루이스. 빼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자, 빼! 자, 빼!
아이, 나 연동팔!
헐! 우와!
다 높였다, 다 높였다, 다 높였다, 다 높였다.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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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기다려, 기다려.
우왕!
안 돼, 안 돼, 안 돼.
오, 해펀!
빠샤. 아, 근데 안 죽었다.
좋아!
안 돼!
개피긴 한데 안 죽었다.
저 이걸 존나 개피! 이걸 개개피! 나이스!
다 죽어라!
나이스 봐야봐!
<laughs>
어디가 봐야봐! 나 좀 봐야봐!
안녕!
우와! <laughs> 야!
대박이야, 대박.
야, 잠깐만, 내가 제일 세, 야, 보면 내가 제일 센데 내가 제일 한 게 없어. 야, 뭐야,
헤헤. 헤헤헤.
나 립 다 먹을 거야.
와, 솔직히 이 한타 바야바 덕분에 이겼다.
님들 먹.
<laughs> 바야바 덕분에 이겼어, 바야바.
바야바. 역시 바야바는 사기 스킬이야.
휴톤의 제일 사기 스킬, 바야바. 나 좀 바야바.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와, 이제 튀자? 열심히 놀았다.
도장 다 받.
부산.
어, 내가 먹었어? 왜?
올. 화상, 화상?
나 스킬 다 회피 떴는데?
어, 뭐지?
마지막 평타로.
<laughs>
아니, 나 평타만 썼는데 다 회피 떴어. <laughs> 예!
뭔가 마지막 평타로.
트룹이다. 아, 근데 위치가 안 좋네?
와, trooper다. 위치야 바꾸면 데려와 볼까요?
주루퍼의 위치는 네가
시바가 끌고 오면 되지 않을라나?
네? 저는 힐캐예요. 그런 거 못해요.
휘!
침짝 던지기.
휘!
응? 데스글라이드는 끌고 오는 거 아님?
아니, 저는 힐하는 거밖에 몰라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한번 시도는 해볼게요.
한 번 더 바꿔야겠다.
어딨어?
여기요.
데려가요. 뭐야?
아야, 아야.
응?
어? 이게 다시 안 온다, 이제.
이쪽이다, 이쪽이다, 이쪽이다. 와, 먹었네? 우리 전투 또 다 죽겠는데?
아, 뭐야, 5천? 5천?
살았다, 살았다.
나는 힐을 썼다! 아, 아파!
아, 뭐야.
얼어버려 쓰지 마!
이런.
아, 나 죽었다.
어머! 나 어떡하지?
어, 우리 방? 호타루 살아야 되는데, 호타루.
뭐야, 얘 왜 나한테 땡겨, 이거를. 네 팀에 아무도 안 오잖아. 바보 아니야, 저거?
쭉 빼, 쭉 빼.
오케이.
어, 살았네, 살았네. 문신 잡느라 바쁘네, 쟤네. 오.
튈 수 있어?
그냥 빼!
그래.
아! 아, 아.
아, 못 넘어갔어.
운지 못했다.
호타루의 모험이다.
변신, 변신! <laughs>
<laughs> 어, 지금 립 사라졌는데?
야, 립으로 변신하고, 립으로 변신하고 있지.
입으로 변신! 입으로 변신! 아, 이런.
호타루 RPG.
빼! 빼라고.
호타루 RPG.
더 놀고 싶어.
<laughs> 아, 재밌다.
야, 립으로 변신하고 있어봐.
붕!
애들이 널 잡으러 올 거야.
그러겠지? 난 은신을 썼어.
내 놈의 목을 따로.
<laughs>
<laughs> 립.
헤헤. 어, 나 방 다 찍었어.
귀엽다.
이제 못 찍지?
움직여야 돼.
아, 귀엽다.
립 코스프레 하려면 움직여야 돼. 야, 아니면 철거반 코스프레 해봐.
기다려봐.
<laughs> 철거반 코스프레.
데마시아!
겁나 막, 야, 막 바보 같은 짓도 해야 돼. <laughs> 간다, 간다.
나 못 찍지?
<laughs>
아,
나 아직 힐 없어.
네.
실패.
들어가지 마.
이렇게 빼면 돼.
오케이.
월.
대신 내 피가 더, 너무 달아.
어? 쟤네 왜 한타 하려고 그러지?
그러게. 지들 주제. 레벨도 낮은 주제. 안녕, 안녕.
아, 레이더 있다.
이런.
아양.
역시 발반 사기 스킬.
쟤가 나한테 되게 쫀다.
아, 잠깐, 진짜. 아니, 핵!
쭈루루루루.
아, 진짜.
짜세. 어?
안 와?
아니, 핵 이게 맞아?
어래?
아니, 맞는 게 이상한데, 이거?
아파.
아, 루이스 개딸핀데.
슛.
나이스.
땀.
슛.
루이스 땀.
이거 뒤에서 잡기 쓰면 되는데.
<laughs> 애들이 은신 잡느라.
요리 와! 요리 와!
저 뭐야, 도통인가?
요리 와!
이글 온다.
오케이.
어라? 못 잡았다. 미안.
안 아파, 근데.
그러네.
어딜, 어딜, 어딜. 어딜, 어딜. 이거 개피?
컷.
나이스. 야!
우린 강력하다!
살아.
우린 강력하다고! 야! 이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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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 힐 없구나.
오오오. 지금 힐 없는데? 나 지뢰 밟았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끝내자.
끝.
재미 많이 봤다, 이제.
이제 불쌍하다, 이제.
헤헤. 잠깐만.
아, 근데,
오, 나 죽겠다.
요런. 난 죽지 않아! 난 죽지 않아!
확실히 쟤네가 불쌍하긴 한 게, 내 드렉슬러에 이렇게 많이 죽으면, 아이고. 난 드렉슬러를 못한다고.
우리! 엉와!
근데 안 죽네?
응, 그러게. 죽을 줄 알았는데. 야! 좋은 정폭이다.
나이스.
끝.
평타로 먹었다.
<laughs> 재밌다.
<laughs>
아, 힘들어. 네, 이번 판도 재밌게 끝났어요. 자, 다음 판 가봅시다.
파이어바.
뭐 알려줄까?
마야.
분신이 나보다 더 세.
<laughs>
나 지금 이거 11K 12어시 한 거 있잖아. 다 분신 덕분이야.
아, 힘들어.
뽀미야, 심심해?